안녕하세요. 성근이네 농장입니다. 자, 오늘은 구월 이십일인데요. 지금 현재 시간이 새벽 다섯 시 조금 넘었습니다. 제가 아, 한 네 시쯤 나왔거든요. 근데 나온 이유가, 자, 보시면 고추대, 고추대를 어, 잘랐습니다. 지금 전부 다 달, 잘랐어요. 지금 한 이천이백 주 정도 자르는데 어, 한 시간 반 정도 걸렸거든요. 자, 보시면 이제 톱으로 이렇게 뭐 어렵지 않아요. 이게 톱으로 그냥 딱 대고서 그냥 쓱 긁으면 뚝 잘리거든요. 어, 이 톱이 굉장히 유용한 것 같아요. 이게 고추대 자를 때도 저는 이제 해마다 이제 고추대를 어, 톱으로 자르는데 그냥 한번 대각, 대각서 쓱 긁으면 그냥 잘립니다. 어, 이 고추대 자를 때도 유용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콩, 어, 제가 이제 순지르기 하는 거 보여드렸잖아요. 콩 순지르기 할 때도 어, 유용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원래는 이제 이 고추 키가 이제 좀 작으면 이 원형 톱날 있잖아요. 예초기에다가 이제 원형 톱날 이렇게 달아갖고서 탁탁탁 치면은 빠르긴 한데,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고추가 거의 뭐 한 이 미터라 잘 보이지가 않아요. 어, 그래서 밑둥이, 밑둥이 잘 보이지를 않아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이, 그냥 그 작업 방석 있잖아요. 그거를 이렇게 이제 엉덩이에다 대고서 어, 이 톱으로, 톱으로 잘랐습니다. 이 고추대를 자르는 이유는 뭐 딱, 딱히 다른 이유는 없고, 이제 고추대를 잘라 놓으면 수분이 차단돼 갖고서 이게 좀 더 이제 빨리 붉어지거든요. 어, 자, 보시면 아직도 붉은 게 굉장히 많습니다. 그리고 위에도 보시면 풋고추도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이제 이 저 이제 풋, 풋고추 있잖아요. 이거 이런 거 이런 게 빨리 붉어지라고 이렇게 수분을 이제 차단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보통 구월 말에서 시월 초, 이제 빠르면 이제 구월 한 중순 이때쯤서부터 이제 고추대를 자르기 시작하는데, 저희 동네는 이제 거의 다 잘랐어요. 이제 제가 제, 제일 늦게 자르는 것 같은데, 작년에 영상 보니까 이제 구월 십칠일 날 잘랐더라고요, 제가. 그래서 아, 올해 같은 경우는 한, 어, 지난 영상에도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좀 늦게 자르려고 했는데, 아, 이게 요즘에 이제 계속 비가 오잖아요. 그래서 이 고추가, 이 고추 이제 꼭지가 다 빠지, 빠지는 게 너무 많아요. 그래서 그냥 얼른, 음, 자르려고 오늘 새벽에 나왔습니다. 그리고 오늘하고 내일 이틀 사이에 비가 또 굉장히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비가 이제 더 많이 오면 이 고추가 이제 그냥 막 흐물흐물 빠지는 게 너무 많아서 어, 열과 현상, 열과 이게 이제 고추가 이제 막 갈라지는 현상 있잖아요. 얘네들이 말 그대로 물을 너무 많이 먹으니까 배가 불러와서 막 터지는 것도 있고 꼭지가 빠지는 것도 있고 이래서 아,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오늘 새벽에 고추대를 자르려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고추대를 이제 자르면 이제 붉어지는 것도 빨리 붉어지고, 그 다음에 이제 더 이상 방제를 하지 않아도 되거든요. 고추대를 남겨두면 당연히 이제 계속 방제를 해줘야 돼요. 나방도 끼고, 다, 담배나방, 담배나방도 그러고, 그 다음에 막 이렇게 날씨가 또 계속 습하고 이러면 탄저병, 탄저병도 금방 돌거든요. 탄저병이 이제 여하튼 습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. 흙을 튀, 어, 흙이 튀어서 이제 잎, 잎 뒷면으로 모든 균은 거의 이제 이 흙으로부터 오거든요. 그러니까 흙이 튀어갖고서 이 탄저균이 이제 이게 잎에 묻으면 이제 금방 확산되는데, 그래서 이제 비가, 비가 이제 오면은 또 이제 이 막 날씨가 습하고 그러면 어, 또 저거 하니까 탄저균이 금방 도니까 어, 얼른 그냥 수분을 차단하기 위해서 그냥 고추대를 어, 잘라버렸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막 비가 시작됐어요. 그래서 어, 아무튼 이제 고추대를 잘 잘랐으니까 일은 이제 다 끝났는데, 아, 이제 고추대를 이제 자르고 나니까 이제 진짜 꼭 고추 농사가 거의 진짜 마무리된다는 게 어, 실감이 나, 납니다. 어, 아, 지금 뭐 헤드라이트 지금 뭐 한 시간 반 이상을 해갖고 헤드라이트 빛이 이제 꺼, 꺼지는 바람에 지금 어, 휴대폰 라이트로만 해갖고 이제 영상을 찍다 보니까 약간 좀 어두운 면이 있는데 어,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그냥 짧게 고추대, 고추대를 이제 잘랐다는 거. 아, 제가 이제 이거 영상을 자주 찍는 이유는 어, 말 그대로 농사일지 쓰는 거예요. 농사일지 쓴다고 생각하고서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아, 장, 뭐 올해는 며칠 날 잘랐고, 내년에는, 아니, 그 재작년에는 뭐 며칠 날 잘랐고, 이래서 다음 내년에 이제 또 이제 이거를 보면서, 이 영상을 보면서, 아, 오, 작년에는 이, 이 날짜에 잘랐구나, 그거를 알기 위해서 이제 농사일지를 이제 그냥 쓰는 겁니다. 뭐 옛날에야 뭐 블로그 뭐 이렇게 해갖고 뭐 글로 썼는데, 요즘에는 어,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찍어두면 어, 굉장히 농사에 다음 해에 농사 짓는데 어, 많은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영상을 자주 찍고 있습니다. 자, 어, 오늘 이제 또 비도 오고, 어, 오늘하고 내일하고 이제 비가 많이 온다고 하는데 비 피해 없도록 조심들 하시고, 어, 뭐 비 온다고 우울해 하지 마시고 늘, 어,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, 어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